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. 오늘도 거창에 또 왔습니다. 완전 산골에 있는 집터인데요. 오, 도로는 뭐 괜찮다. 지금 마을로 진입을 했거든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일단 잘 찾아 들어가야 됩니다. 지대가 높은 곳에 있는 마을이네요. 뷰도 괜찮다. 완전 산골 오지네. 자, 요서 직진, 아, 요서 좌회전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아직 멀었는데 목적지는. 이야, 부락이 크다. 예전엔 사람이 많이 살았겠는데요. 그죠? 여기에서 좌회전. 자, 요 골목을 타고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겠는데요. 도로폭이 넓어요. 마을 인심이 좋은갑다. 이야, 부락이 왜 이리 커? 옛날에는 사람이 많이 살았겠는데? 요 도로를 타고 계속 올라갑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선택하신 목적지는 칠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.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.
목적지가 들어왔는데도 자꾸 니는 안내를 수도하면은 사람들이 내비를 못 믿잖아, 임마. 요 땅이지 싶은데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다른 사람이 차를 대놨네. 좌측에 있는 집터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옛날 집터 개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더 자세한 거는 뭐 측량을 해봐야 되겠죠. 삼 미터 폭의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. 사유지는 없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땅 옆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또 마을로 관통하고 있는 일급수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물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아주 정겹죠. 그리고 이제 우리 땅 어, 길이와 폭이요. 앞에는 사십칠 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가는 진입도로 부분에는 약 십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, 어, 제일, 어, 저 끝에 반대쪽에는 팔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오십구 미터 길이가 된다라고 참고하시고, 어, 앞에 약간 보강공사 하면은 좋겠습니다. 축대공사 야무지게 싸져 있지만은 앞에 보강 축대공사 좀 쌓고 뒤에는 좌측부터 해가지고 우측으로 쫙 가면서 축대공사를 다 싸면은 내 평수 제 평수 찾아 먹겠습니다. 공사 금액이 조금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왜냐면은 뭐 지대가 높기 때문에 방법이 없네요. 그리고 이쪽 방향이 여덟 시 방향인데요. 나중에 내가 어, 건축을 하든 그 다음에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해서 컨테이너 놓든 이쪽 방향으로 때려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방향이 우회들 하면 열 시 방향, 열 시 방향으로 어, 그 서북향으로 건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 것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어, 집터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. 어, 바닥 약 칠십 평 정도 건축은 할 수는 있습니다. 건축 허가라든지 오는 거는 거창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. 지목이 대지입니다. 그래서 어, 전용비 없습니다. 도면 그려서 바로 건축을 하시면 됩니다. 부지 면적은 백팔십사 평입니다. 그리고 삼 미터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. 건설 기계장비 들어온데 지장이 없습니다. 상수도 연결되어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전기통신시설 연결 가능합니다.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고요. 본 집터는 해발이 삼백삼십일 미터 위치해 있습니다. 앞뒤자락 석축 보강공사 필요합니다. 거창읍내 저 안에 들어가면 십팔 분 정도 소요되고요. 입구 거창 아이씨까지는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해가 있는 산골 집터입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 집터를 사가면 뭐 하겠노? 산골 귀촌주택지, 그리고 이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를 해서 주말 쉼터, 주말 놀이터로 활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다음 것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집터는 이 위치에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거창읍내입니다. 거창읍내 안에 들어가면은 십팔 분 정도 소요되고 거창 아이씨는 십삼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. 산길을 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 이렇게 쭉쭉쭉쭉 돌아가서 우리 오늘 집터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해발이 삼백삼십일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마을 그 도로를 해가 옆으로 해가지고 일급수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나름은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요. 부락이 큽니다. 한 칠십, 팔십 년대 산촌 마을을 연상케 하는 오늘 매물입니다. 자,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본 집터를 보러 오려면은 차는 여기다가 파킹을 시켜놓고 집터 보러 오면은 되겠습니다. 마을이 크다. 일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똥개도 짖고 옛날 참 정감 있는 동네다. 칠십, 팔십 년대 추억속의 동네로 오는 것 같다. 이야, 요 계단으로 아들 막 왔다 갔다 안 했겠나. 요 동네 빨래터예요. 부락이 커. 요 저거네요. 마을을 지켜주는 고목나무. 이야, 뷰도 좋고 옛날 칠십, 팔십 년대 그때 동네로 온 것 같다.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
오늘 소개하는 집터입니다. 앞에 호박돌 자연석으로 석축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. 사람이 싼 석축공사라서 튼튼하게 잘 쌓았습니다. 안 무너진다? 이야, 옛날 동네다 진짜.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고 다른 사람이 주차를 해놨네요. 오늘 소개하는 집터입니다. 예전에 낡은 촌집은 철거를 다 했어요. 들어가는 입구가 좀 폭이 넓고 들어갈수록 폭이 좁아지네요. 저 안쪽으로 바짝 붙여서 건물을 지어야 되나 어쩌야 되나? 오, 전망 좋다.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마을이다 보니까. 자, 이곳은 경남 거창군 남상면 임불리 하는 곳입니다. 어, 총 대지 면적이 백팔십사 평이고요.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. 어, 약 칠십 평 정도 건축할 수가 있겠습니다. 지목이 대지입니다. 예전에 낡은 촌집은 철거를 했습니다. 전정비 없기 때문에 도면 그려서 건축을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석축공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평탄화 작업도 되어져 있습니다. 뒤쪽으로 석축공사 좀 예쁘게 싸야지 되겠다. 뒤쪽에 석축공사 예쁘게 싸서 건물을 앉히면은 참하겠다. 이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건물을 지어야 되겠다. 이야, 옛날 진짜 칠십, 팔십 년대 동네 같다. 일부러 집을 안 짓나? 전원주택이 한 개도 안 빈다, 그죠? 아, 옛날 모습 그대로다. 아직까지 있는 동네가 있네. 주택을 지으면은 저쪽 방향으로 고목나무가 보이는 방향 있죠. 저 방향이 여덟 시 방향인데 남서향으로 건축 가능하겠습니다. 전기통신 연결 가능하고, 광역상수도, 광역상수든지 일반 상수든지 어른한테 여쭤볼까? 옆에 어르신한테 여쭤봤는데요. 상수도 다 들어온답니다. 그럼 뭐 기반시설 연결 다 가능하고 하수도 배관공사까지 가능하니까 집만 지으면 되겠다. 집을 안 짓더라도 가설 건축물 축조신고, 임시 숙소, 사무실 요런 용도로 어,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고 요 땅을 활용해도 되겠습니다. 그죠? 거창읍내 한 십팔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. 거창 아이씨 한 십삼 분.
집 부순다고 돈 많이 들어갔겠대. 요 뒤쪽으로는 석축 좀 싸야 되겠다. 그래야 저평수 찾아 먹을 수 있겠습니다. 이야, 진짜 옛날 동네다. 옛날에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마을입니다. 이야, 집 터서리가 크다. 백팔십사 평이 촌의 대지치고는 큰 편이에요. 참하네. 옛날 완전 산골 이런 동네가 아직까지 있었다니. 아, 차 나중에 여기까지 몰고 올라와도 되겠다. 집 앞으로 일급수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 내려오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올라가면은 깨구리도 있겠는데요. 빈집도 많다. 그만 올라가자. 물 진짜 깨끗하네. 어, 조금 더 올라가면 깨구리 있겠다. 가재, 깨구리. 옛날 완전 산골 마을 같죠? 정감 있죠? 이야, 정겹대. 아, 요 상수도 요, 요 보이네. 요 있네. 축대공사도 야무지게 쌌습니다. 그죠? 너부단하게 축대공사 쌌다. 자, 뒷돈 들어갖고 별로 없는 그런 옛날 집터입니다. 그리고 마을을 지켜주는 고목나무 밑에 빨래터 참 오랜만에 본다, 그죠? 시골 아낙네 아줌매 할매들이 앉아가지고 그냥 잡담 나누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, 그죠? 요 이 마을을 지켜주는 고목나무 같아요. 그 참, 요게 뭐고? 요 계단으로 꼬맹이들 많이 뛰댕기겠다, 그죠? 정겹네. 아하, 정겨워.
동네가 참 옛날 생각을 많이 나게 하는 그런 동네네. 뭐 설명이 필요 없다. 그죠? 이런 돌담 봐. 되게 정겹다. 그죠? 어디로 더 가노? 씨. 이야, 그만 가자. 자, 다시 빨래터에 왔습니다. 빨래터, 오늘 소개하는 집터. 차는 저기다가 파킹을 시켜놓고 집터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. 이곳은 경남 거창군 남상면 임불리 가는 곳입니다. 집터입니다. 백팔십사 평, 여덟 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합니다. 마을 중간으로 일급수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. 저는 또 다른 촌집, 또 다른 전원주택, 집터, 땅, 농지 찾으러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본 집터를 보러 오실 때는 차는 여기다가 파킹을 시켜 놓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